스티커북에 나만의 목소리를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북에 녹음을 할 때에는 모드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눌러 스티커북 모드로 변환합니다.
스티커북 모드입니다.
스티커북 모드에서 녹음하고자 하는 스티커를 먼저 한번 찍습니다. 녹음된 내용이 없을 경우에 띵 소리가 납니다. 이 스티커에 녹음을 하고자 할 때는 알이씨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띵 소리와 함께 엘이디가 깜빡이게 됩니다. 오늘 공부 열심히 잘했어요. 다음 주에도 만나요. 녹음이 끝나면 알이씨 버튼을 짧게 한번 눌러줍니다. 녹음된 음성을 듣고자 할 때는 녹음된 스티커를 찍습니다. 오늘 공부 열심히 잘했어요. 다음 주에도 만나요. 이렇게 녹음된 스티커를 띄어서 스티커판에 붙여주면 언제 어디서나 녹음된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녹음된 스티커를 스티커판에 붙여서 스스로 펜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 열심히 잘했어요. 다음 주에도 만나요.